음, 콘서트요? 저는 좋은, 좋은. 어머, <laughs> 왜 늦으셨죠?
제가 먼저
애비.
애비. 안녕하세요.
저, 저, 저 찍어주러 오신 거 아니에요? 저기 아무도 없는 거 실화야? <laughs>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은데. 너무 텅텅 빈 거 아니야, 여기? 사람 없네, 많이. 설마 줄 서 있는 거 아닐 거 아니야?
줄 맞는 듯?
근데 다섯 시부터니까 빨리 밥을 먹고 오자. 저녁.
아.
심지어 우리 일찍 왔잖아? 먹을 수 있었어. 우리 원래 세 시까지 만나기로 했잖아요.
음.
지...
딴딴딴.
어떡하지?
주희야! 베트남 쌀국수인데 어떻게 생각해?
어, 좋아요. 어디? 쌀국수에 얽힌 에픽하이 이야기 좀 해드릴까요? 에픽하이가 처음 결성할 할 때 먹었던 음식이 쌀국수래요.
주희와 쌀국수를 먹다니.
나랑 쌀국수 먹는 거 처음이지?
아니.
넣어주세요. 예.
언니가 사주는 밥이다.
바비.
Hi 바비.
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?
아, 나 오늘 찍을 기분 아니라니까. 안 찍는 거니까. 아, 나 오늘 찍을 기분 아니라고.
죄송한데 자꾸 발로 치시는데 자꾸 거슬려가지고.
아, 그래요?
어? 저희 커플 신발이네요? 심지어 약간 더 열받는 건 약간 그 similar look처럼 조금 다른 완밥. Help! 와, 저 사우론의 눈 좀 봐.
I'm singing in the rain. 약간 아쉬움이 많아 보이세요.
아니, 전혀요. 표정이 안 좋으신데 무슨 일 있으세요? 현타 오나요? <laughs> 나는 에픽하이 팬도 아닌데.
촬영을 위한 메시지는 오후 여섯 시. 신나 보이는 광대. <laughs> 광대가 한껏 올라가 있어.
네.
빠빠라바.
일곱 시 예정입니다. 현재 엠디부스와 포토매트 오픈 예정입니다.
와, 이걸 구하다니.
도움이 필요할 시 가까운 진행로 수 있습니다.
손가락 튀어나와 있는 거 계열받네.
감사합니다. 입니다. 현재 엠디부스와 포토매트 부스가 운영.
실물 공개. 너 이거 이렇게 꼭 끼워서 손에 이렇게 하고 하는 거잖아.
감사합니다. 에픽하이 콘서트에 오신 관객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안 해도 돼요, 사실은. 중요한 게 아니라서.
오늘 공연 시작 시간 현재 엠디부스와 포토매트 부스가 운영 중입니다.
불이 안 나와요.
감사합니다.
불량인가?
말씀드리겠습니다.
말하는 거 아닌 것 같고 저도 말씀.
시작 시간은 오후 시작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예정입니다.
저희도 십 주년이잖아요. 우정 십 주년. 너무, 너무 신나요. 너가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, 저 사람 뭐야 이러고 쳐다봐 계속.
쟤네 뭐야? 어, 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막, 맞아요. 이러면서. 뭐요?
아, 아니에요.
누르고 카드를 삽입하거나 삼성페이를 대세요.
어디?
저기 저기.
어.
어.
어? Yeah.
이야.
어, 이런 것도 해주시고 너무 친절하신 거 아니에요? 오늘 카메라맨도 해주시고.
다 일렀다?
Yeah.
한 이틀, 이틀 더 못했으면 개껌 먹을 뻔.
네.
가져가놓고 왜 못해? 약간 이러면서. 인성이 얼마나 털렸는지.
음, 콘서트요? 저는 좋은, 좋은 되게 조심히 먹네? 방금 뭐 본 거 있어요? 에픽하이의 God's Latte라는 곡이 있어. 근데 여기 카페 이름이 지오디야. 성수동 어느 카페에서 친구와 한... 야, 이거 여기 지금 보니까 굴곡이 <laughs> 아, 좀 진짜 기분 나쁘네. 나 혀를 대었네. 삑삑삑삑삑삑. 원래 오늘 의상 컨셉이 제가 이 옷을 원래 입고 오려고 했었거든요. 코스프레를 하려고 이거를 샀거든요. 세관에서 오늘 출발해. 추임새인가요 혹시? 셔츠에다가 이거 부직포로 하나하나 다 잘라가지고 붙인 거거든요. 이거 심지어 여기, 여기 보이는 쪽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쪽만. 얼마나 설렜겠어요 이거 만들면서. 이게 안 찍어?
박규모, 박규모, Don't worry about me. 이게 그 No Thank You라는 노래 <laughs> 가사예요. 커피 한잔 할래요. 고마워, 오늘 찍어줘서 고맙고요.
그 입금은 혹시 언제 해주시는 거예요?
아까 밥 맛있게 먹었잖아, 그치? 그 커피값까지 해가지고 고마웠고 조심히 가십시오.
입금은.
잘 가. 고마워.
I'm a born hater.